모든 위대한 성취는 치열한 노력 뒤에 숨어 있습니다. 자신감은 우리가 얼마나 열정적으로 노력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두려움과 불안은 우리가 새로운 도전에 나서려는 것을 막을 수 있지만 그것을 이겨낼 자신감과 결의가 우리를 성공으로 이끌어줍니다. 참된 자신감은 성공의 비결이자 강인한 힘의 근원입니다. 일상적이고 지루한 순간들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자신감을 키우는 방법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감을 잃지 말고 자신만의 길을 열심히 걸어가세요. 어떤 어려움이 닥쳐와도 흔들리지 말고 끝까지 버텨내는 용기와 결단력이 자신감을 키우는 비결입니다. 자신의 능력을 믿고 끊임없는 노력을 거듭하여 완성도를 높이면 그 속에서 자신에 대한 확신과 자부심이 자연스럽게 솟구치게 될 것입니다. 자신을 믿고 당당하게 나아가는 모습이 자신감을 키우는 첫걸음이자 근간입니다. 결국 자신감은 우리가 겪는 모든 시련과 역경을 이겨내며 발로 뛰어올라 성공을 향해 나아가는 힘이 됩니다. 그만큼 더욱 치열한 노력과 열정을 가지고 우리의 꿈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진과 열정을 잃지 말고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언제나 최선의 선택입니다.